이번 시간에 가정법 과거 완료 함께 공부해 봅시다. 자, 가정법 과거 완료는 과거 사실에 반대되는 상황을 나타내는 거예요. 그래서 if절 안에 주어 had pp, 주절에는 조동사의 과거형 have 피피의 형태가 옵니다. 어디가 중요하다라고 했어요? 가정법은 동사 부분. 따라서 여러분들이 if절 안에 had 피피가 왔으면 주절에는 조동사의 과거형 have 피피를 답으로 고르셔야 되고, 주절에 조동사의 과거형 have 피피가 왔으면 if절 안에 had 피피를 답으로 고르시면 되는 겁니다. 어렵지 않죠? 자, 해석 어떻게 하라고요? 과거 사실이 반대니까 뭐뭐 했었더라면, 뭐뭐 했었을 텐데 이렇게 해석을 해주시면 돼요. 예시 한번 볼까요? 자, 같이 가볼게요. 동사 부분 중요하다라고 했으니까 우리 가정법 문장을 봤을 때는 동사에 밑줄 긋는 연습을 할 거예요. if절 안에 had pp 밑줄 긋고 뒤쪽에 조동사의 과거형 have 피피를 밑줄 그어 놓읍시다. 자, 그리고 가끔은 if절이 꼭 앞에 있는 것이 아니라 뒤에 나올 수도 있으니까 그건 참고하시고요. 해석 가볼게요. If I had passed exam, 내가 시험에 통과를 했었더라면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죠. My mom would have been happy. 엄마가 행복했었을 텐데. 이 말은 뭘까요? 어, 얘는 아쉽게도 시험에 통과 못했고 엄마가 행복하지 못했었어요. 근데 과거 사실에 반대로 가정을 해본 겁니다. 자, 하나 더 볼게요. 동사 밑줄 먼저 그어주세요. Had caught, catch의 피피 형태죠. 자, could have arrived. 이렇게 밑줄 그어놨나요? 그럼 해석도 가봅시다. If he had caught the train. 그가 기차를 탔었더라면, 기차를 잡았다라는 게 기차를 탔다라는 거겠죠? 그랬더라면 he could have arrived there. 그는 거기에 도착할 수 있었을 텐데. 그 말은 즉 뭐겠어요? 자, 그는 기차를 탔어요? 못 탔어요? 못 탔고 거기에 도착할 수 없었다라는 상황이에요. 근데 반대로 가정을 해본 거죠? 자, 이게 바로 가정법 과거 완료입니다. 그럼 이번에는 가정법 과거 완료 문장이 생략되고 도치되는 형태를 같이 한번 알아볼 거예요. 자, if가 없어지고 주어와 동사 자리가 바뀌는데 여기서 바뀔 때 had만 앞으로 튀어나갑니다. 해볼까요? If 삭제, 두 개의 자리 바꿔주시면 had 주어 피피 형태가 되는 거죠. 자, 요 형태 잘 기억하세요. 그럼 문장이 오, 이렇게 시작했다. 그럼 뭐다? 가정법 과거 완료 문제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돼요.
자, 예시를 또 봐야겠죠. 동사부터 확인합니다. 동사 밑줄 had stopped. 여기도 밑줄 would not have occurred까지. 자, 이제 생략 도치 시켜볼 거예요. If 삭제 두 개 자리 바꾸시면 어떻게 바뀌어요? Had you stopped the car? 이렇게 바뀌는 거예요. 어, 해석을 하면 네가 차를 멈춰섰었더라면, 멈추게 했었더라면 the accident would not have occurred. 사고가 일어나지 않았었을 거다. 자, 얘는 차를 안 멈췄고 사고가 났던 상황인 거죠. 그리고 주어 동사를 체크를 해보면 you 주어, had 피피까지가 동사 덩어리 되고요. 여기는 accident 주어, would not have occurred까지가 동사 덩어리가 되는 거겠죠. 하나 더 가볼게요. 자, 여기도 동사 밑줄 봅시다. Had saved. 뒤에도 would have been까지가 동사가 되겠죠. 자, 생략 도치 가볼게요. If 삭제 두 개 자리 바꿔주시면 had you saved가 되는 거겠죠. 자, 동사는 이렇게 나뉘어졌어요. 너가 만약에 그를 구했었더라면 he would have been alive. 그는 살아있었을 것이다. 이렇게 나온 거죠. 자, 그럼 너가 얘를 구했었나요, 과거에? 못 구했어요. 그는 살아있지 못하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게 가정법 과거 완료 문장의 생략 도치된 형태였습니다. 자, 이제 문제를 풀어볼 건데요. 어, 방금 우리가 했던 것만 잘 기억해 주세요. if절 안에 주어 had pp, 그리고 주절에는 주어 조동사의 과거형 have 피피가 온 거. 그게 바로 뭐다? 가정법 과거 완료다. 자, 여러분들 문제 풀고 오시고 준비되면 저랑 같이 갑시다. 자, 준비됐나요? 이제 시작해 볼게요. 음, 어떻게 문제를 풀어야 되냐면 동사의 밑줄을 그어주세요. 자, 찾아봅시다. 일 번 주절의 동사 밑줄 그어볼까요? 그죠? 조동사의 과거형, 그 다음 뒤에 have 피피가 나왔으면 가정법 과거 완료니까 정답은 had listened. 이렇게 바로 골라주시면 돼요. 자, 해석할게요. If she had listened to my advice. 그녀가 만약 내 조언을 들었었더라면 there would have been no problem. 문제가 없었을 것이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죠. There 구문은 주어 동사 자리가 도치가 일어나거든요. 그래서 얘가 주어, 이게 동사예요. 알겠죠? 자, 해결됐고 이 번도 가봅시다. 단서 먼저 찾아요. 이번에는 if절이 앞에 있어요? 뒤에 있어요? 어, 뒤에 있다. 그죠? 그럼 뒤에 여기 있는 동사 밑줄 had studied. 어, 가정법 과거 완료구나. 따라서 정답은 뭐예요? 여기 있다. 자, 조동사의 과거형 have 피피를 써야 되는데 근데 여기서 보시면 조동사의 과거형 여기 있죠? have 피피가 아니라 have been 피피로 나왔죠. 이거는 수동태라서 그래요. 알겠죠? 수동태라서 요거의 정답이 되겠죠.
자, 해석도 가봅시다. All of the questions, 모든 질문들이 could have been answered. 어, 대답이 되어질 수 있었을 것이다. Correctly, 정확하게, 올바르게. 자, if you had studied the book, the textbook, 너가 만약에 공부를 했었더라면, textbook은 교과서죠. 교과서를 세심하게 공부를 했었더라면 너 그거 다 맞췄을 거야. 이거가 되겠죠? 자, 정리됐으면 삼 번 갑시다. 단서 찾아주세요. 어디 있나요? Wouldn't have been, 어우, 동사 부분이 조금 긴데 여기까지. 자, 여기서 저랑 단어 한번 챙겨놓고 갈게요. 여기 been run over by 이렇게 해서 길게 좀 이어졌는데 have been run over by 이렇게. 자, 여기서 이 단어 챙깁시다. Run over. 이 단어 챙겨볼까요? Run over. 무슨 뜻? 이게 차로 치다. 어, 치다라는 의미거든요. 근데 자, 주어가 목적어를 치는 거예요. 근데 이 문장이 지금 수동태란 말이에요. 수동의 형태라서 목적어가 주어로 나가고 동사가 be 피피 형태가 되는데 run은 동사 변화가 run, ran, run 이에요. 그래서 be run이 됩니다. 자, 뒤에 남은 거 쓰고 over. 자, 이 뒤로 가면서 수동태를 만들 때는 주체자가 뒤로 가면서 누구에 의해서라고 변하기 때문에 여기 by 목적격으로 바뀌어요. 그래서 수동 형태가 be run over by가 되는 거고 주어는 목적어에 의해서 치이는 겁니다. 이해갔죠? 여기까지. 자, 그럼 다시 가볼게요. 정답을 골라봅시다. 정답은 가정법 과거 완료니까 had 피피 정답이고요. If you had been more careful, 네가 좀 더 세심했었더라면 your child, 너의 아이는 wouldn't have been run over by the truck. 자, 아이가 트럭에 의해서 치이지 않았었을 것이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죠. 음, 정리됐죠? 단어까지 함께 챙겨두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run over 무슨 뜻이라고요? 차로 치다, 수동태로 차에 의해서 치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됩니다. 자, 사 번 갑시다. 사 번은 단서 여기 있다. if절 안에 had 피피 들어갔으니 주절에 조동사의 과거형 have 피피, 가정법 과거 완료 문장이죠. 자, 해석 갈게요. If the weather, 만약에 날씨가 hadn't been so bad, 그렇게 나쁘지 않았었더라면 they would have left Seoul, 그들은 서울을 떠났었을 것이다. 이렇게 해석해 주시면 돼요. 자, 이어서 육, 오 번부터 또 가볼게요. 단서 찾아주세요. 단서 어디 있죠? 여기 있다. Wouldn't have gotten.
자, 가정법 과거 완료다. 정답 had stopped가 정답 되겠죠. 어, 너무 쉬운 거 아니야? 그죠? 자, if you had stopped smoking. Stop smoking 하면 담배를 끊는 거겠죠? 네가 담배를 끊었었더라면, 그리고 여기가 동사가 아직 안 끝났는데 여기 had 피피가 나왔죠? 여기 watched는 지금 앞에 had가 생략된 거예요. 똑같아서 had watched your diet. 너의 식단을 주의를 했었더라면, 여기까지 if절 끝. 너의 physical condition이라고 했죠. 신체적인 상황이 wouldn't have gotten worse. 그렇게 더 나빠지지 않았었을 거야. 이런 문장이 되겠죠. 자, 정리됐죠? 육 번 가봅시다. 육 번도 단서 찾아주세요. 어디 있습니까? 뒤에 보시면 could not have passed. 여기 단서. 그럼 정답은, 자, 여기는 보시면 if절 안에 이렇게 동사 있고요. 어, 여기는 if로 시작하지 않았어요. 근데 우리는 가정법 과거 완료 문장을 찾아야 되잖아요. If it had not been for. 이게 원래 문장이었어요. 근데 얘를 생략 도치시킨 형태가 바로 얘네요. 자, 없애고 두 개 자리 바꾸면 어떻게 바뀌어요? 이렇게 바뀐 거예요. Had it not been for your help. 너의 도움이 없었더라면 이렇게 나온 거죠. I could not have passed exam. 나는 시험에 통과할 수 없었을 것이다. 이렇게 해석을 해주시면 돼요. 자, 어렵지 않죠? 칠 번 갑시다. 단서 찾아주세요. 여기 있다. Had it not rained. 자, 요것도 원래 문장 생각해 볼게요. If it had not rained. 이게 원래 문장이었어요. 근데 if를 삭제하고 두 개 자리 바꿔서 뿅 이렇게 바뀐 거죠. Had it not rained last weekend. 지난 주말에 비가 안 왔었더라면 I, 정답은 뭐예요? Would have gone on a picnic. 나는 소풍을 갔었을 것이다. 이렇게 가정법 과거 완료 문장이 완성됐습니다. 자, 여기도 생략 도치된 경우라서 이게 주어고 it이 had rained 덩어리가 동사가 되겠죠. 팔 번 가봅시다. 단서 찾아주세요. 단서 뒤에 있네요. Would have gone. 이게 다, 단서죠. 자, 그럼 정답은 따라서 뭐가 될까요? 만약에 if를 선택을 하려면 주어 과거 동사가 오니 땡 틀려요. 그럼 원래 문장 또 생각해 볼게요. If he had finished.
요게 원래 문장입니다. 그럼 얘를 생략 도치시키면 if 삭제 두 개의 자리 바꾸면 뿅 이렇게 바뀌죠. Had he finished 까지가 동사 덩어리가 되겠죠. 그가 그 프로젝트를 더 일찍 끝냈었더라면 we would have gone out for dinner. 우리는 저녁 먹으러 나갔었을 것이다. 이렇게 해석해주면 되겠죠. 자, 여러분 다 맞췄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가정법 파트는 굉장히 점수를 얻기 쉬워요. 지금 우리가 한 것처럼 연습 계속 해주시면 돼요. 다음 시간에 실전 문제에서 또 만나요.